여러분! 편의점, 편의점! 어, 진짜! 난리가 났어! 관리사무소 옆에 편의점, 편의점! 와! 이야!
간편 조리식품에 사랑을 싣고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따뜻한 현장, 이웃 기웃 해보실까요? 북구의 한 아파트, 이곳에 정체 모를 투명 상자 하나가 도착했는데요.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하니 바로 이웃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요술 상자라는데요. 이 상자 안에 간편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는 즉석식품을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캠페인을 기획하게 되신 거예요?
복지관에서는 이제 이웃분들을 위해서 주에 한 번씩 반찬을 전달을 드리는데 사실 코로나 때문에 이제 반찬 가게에서 후원이 좀 많이 어려워지더라고요.
예. 음. 어. 예. 음. 오. 아, 그랬구나.
그래서 저희가 즉석식품을 좀 구입을 해서 전달을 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가정 내에 이런 라면이라든지 참치캔 같은 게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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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럼요.
그래서 저희 지역 주민분들이 좀 소소하게 나눔을 실천을 하면은 이게 저희가 생각했던 건 좀 풍성한 하나의 꾸러미가 돼서 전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캠페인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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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어디 뭐 좋은 일 할 그런 거리 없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웃, 기웃 캠페인.
이웃? 기웃?
<laughs> 어, 좋습니다. 아이디어.
이웃에 대한 관심으로 기웃거려보다 라는 의미의 이웃 기웃 캠페인. 이것을 알리기 위해 곳곳에 이색 홍보물을 붙여놨다는데요. 현상수배 포스터의 용의자는 다름 아닌 간편 즉석식품. 지난 칠월 시범 운영을 거쳐 지금까지 캠페인에 동참한 아파트는 총 여섯 곳. 이 주에 한 번 월요일이면 새 아파트에 나눔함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일돈 씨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작은 힘이나마 보태기로 하는데요. 식품에 이름표를 붙이고 상자 안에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마음만 있으면 누구나 기부천사가 될 수 있죠.
아, 얼마나 훈훈하고 따뜻합니까?
또 다른 기부천사들을 만나기 위해 매곡동에 자리한 아파트 한 곳을 찾았는데요. 입구부터 어떻게 될지 가슴이 콩닥콩닥 뛰어요.
이 주 동안 십사 일 동안 우리 이웃이 이웃을 위한 그런 손쉬운 나눔을 전개를 했는데, 자, 어, 관리사무소가 보여요. <laughs> 관리사무소가 보여요. <laughs> 저희 관리사무소 바로 저쪽, 그러면 옆에 기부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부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걸 제대로 못 봐가지고 설치만 해봤지. 우와, 편의점 아니에요, 편의점? 여러분, 편의점, 편의점. 어, 진짜 난리가 났어. 관리사무소 옆에 편의점, 편의점. 와.
아파트 주민들의 마음이 모여 모여 놀라운 풍경이 연출됐는데요.
여기에 원래 없던 편의점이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선생님, 와 이래 좋노, 와 이래 좋노, 와 이래 좋노, 기분 나눔, 손쉬움 나눔, 와 이래 좋노. 어, 너무 기분 좋은데 한번 볼게요. 이야, 그러니까 우리 집에 있는 거 이웃들을 위해서 하나씩 좀 가져오세요라고 했는데 세상에 이렇게나 많이, 와, 보세요. 뭐 참치캔에 라면에 김에 거기에다가 뭐 커피도 보이고요, 카레도 보이고 짜장도 보이고, 야 이거 뭐 컵라면도 보이고, 이거 야 이거 뭐, 야 세상에 세상에 편의점에 있는 것들은 다 와 있고요. 여기 박스대로 박스, 나는 한 개 두 개는 너무 약하다. 박스로 가져다 놓으신 분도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어떻습니까? 이 주 만에 이 정도의 실적이라고 그러면 이 나눔이 어떻습니까?
매우 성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까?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아니, 그러니까 엘리네들 여러분들이 사실 손쉬운 나눔이긴 합니다만은 사실 이거 집에 있긴 합니다만 가져다 놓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이분들의 이거 정성, 나눔에 대한 마음 어떻습니까?
이번에 그 아파트 참여한 주민들의 마음을 정말 순도 백 퍼센트
예. 예. 순도 백 퍼센트. 내 옷에 대한 사랑이 이 정도로 넘쳐난다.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모인 즉석식품들은 북구에 거주하는 독거노인과 취약계층 이웃들에게 전해집니다. 물품 전달식이 있는 날 이 특별한 순간을 잊어서는 절대 안 되겠죠?
함께하는 행복 이웃 기웃 캠페인 화이팅! 아, 마음이 어떠세요? 우리 나눔에 동참해 주시는 많은 분들 생각해 보시니까.
아, 이제 마음은 우리 지역 내에서 이제 거주하는 입주민으로서 어, 이제 지역 내 소외된 이웃들에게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사회복지관에서 마련해 주셔가지고 어, 참여를 할 수 있는 데 대해 어, 크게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예.
특히나 우리 어린 자녀들과 함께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게 우리가 남을 도움을 주려는 마음은 늘 가지고 있는데 실천할 방법을 잘 몰라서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아이들에게 실천하는 그런 가- 좋은 기회를 알려줄 수 있어서 어, 너무 좋은 어, 캠페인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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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웃기웃 캠페인은 릴레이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 아파트에서 나눔이 끝나면 이어서 다른 아파트에서 나눔이 시작되는 건데요. 이 중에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 한 곳을 중간 점검차 들렀습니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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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세게, 세게, 세게. 오, 세게, 세게. 야, 이 분위기가 좋은데요? 야, 선생님, 뭐, 보세요. 야, 이웃기웃 캠페인에 참여하는 이 선명한 고마운 이름들을 보세요. 어, 그리고 이쪽에도, 야, 세상에나. 아, 이 통이 지금, 예?
거의 다 지금 이보세요. 이만큼 지금 가득 찼고 옆에 박스며 여기 이름들. 이야, 이 보세요. 여기는 지금 아, 이 근처에서 아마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 같아요. 이름이 이렇게 빼곡히 적혀 있는데, 아, 선생님, 어, 이 아파트 특징이 좀 따로 있을까요?
어, 다른 곳에 비해서 지금 입주민 분들도 많이 참여해 주셨지만 여기 디아치 아파트 경우에는 소상공인 분들이 엄청 많이 참여해 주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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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아, 지금 이제 며칠째 됐다고요?
지금 십 일째 됐습니다.
십 일째. 아, 이제 사 일 정도 남았는데, 이 솟구치는 사랑, 우리 이웃을 위한 솟구치는 사랑, 앞으로 남았는데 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해주실까요? 어, 정말 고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누구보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소상공인분들, 이들의 나눔은 더욱 값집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내가 더 힘든데 소상공인들이 제일 힘들어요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네.
근데 마음은 좀 어떤 넉넉하시네요.
아, 그렇죠. 아, 다 같이 나눠야죠. 힘드니깐요. 예예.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떻게 좀 어떤 분들이 좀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예.
뭐 다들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또 어른들은 또 밖에 더 못 나오시잖아요.
예. 음.
예. 그리고 또 어린이들도 또 밖에 못 나오고 이런 상황이고 다들 힘든데 뭐 작은 거로나마 다들 그냥 기쁨을 같이 나눴으면 싶어요.
오. 예. 예. 그런 마음에서 이웃 행복.
네. 기웃 나눔. 네. <laughs>
오. <laughs>
정성껏 모아진 즉석식품들은 복지관 관계자들과 공익요원들의 손을 거쳐 일일이 선별 작업을 거치는데요. 아우, 정말 고생 많으시네요. 그런데 기증받은 식품이지만 나눌 때도 특별한 기준이 있다는데요.
그럼 분류 작업을 할 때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유통기한이 이제 지났다거나 그리고 유통기한이 임박한 제품들을 최대한 취약계층들한테 나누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나, 네, 생각이 들어서 분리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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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분들도 좀 뒀다가 넉넉하게 기간을 두고 먹을 수 있는 제품들을 먼저 포장을 하시네요.
네네. 네네.
아, 그러니까 짧은 것들은 어떻게 하나요?
짧은 것들은 저희가 지난 건 폐기를 하고요.
예.
이제 뭐 한두 달 남은 것들은 저희가 매주 한 번씩 밑반찬 나가는 세대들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바로 드실 수 있는 세대들한테 전달을 하고 있어요.
어.
네.
아.
어느 하나 허투루 버리는 일 없이 알뜰하게 챙깁니다. 이날 수거된 즉석식품은 약 이백여 개, 수거되자마자 바로 선별 작업을 진행한다는데요. 기준을 통과한 물품들은 곧장 포장 작업에 들어갑니다. 상자 안에는 다양한 즉석식품뿐 아니라 이웃들의 따뜻한 정도 듬뿍 담겨 있지요. 작업을 마친 즉석식품들은 일주일에 한 번 밑반찬과 함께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전해지고 있는데요.
추석을 앞두고 있는 요즘 추석맞이 종합 선물 세트처럼 식품 꾸러미가 배달될 예정이라고요. 배달 현장도 함께 동행합니다.
아, 여긴 또 북구긴 합니다만 또 다른 풍경이다. 그죠?
그렇죠. 아파트랑 분위기가 다르죠?
예. 그러니까 아주 고향 분위기 느낌 나서 더 좋아해요, 저는.
가족과 떨어져 홀로 지내시는 어목주 어르신 댁을 찾았습니다.
또 담당 선생님 만나니까, 예? 따님 만나는 것보다 더 반갑게 인사하시고 반갑습니다, 어머니.
수입이 없는 어르신이 매번 끼니를 해결하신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래서일까요? 몰래 온 손님, 즉석 식품들을 본 어르신의 입가에 웃음꽃이 활짝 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한번 확인 한번 해보죠, 뭐.
이거는 뭐고?
이거는 김나율님이, 김나율님이 요거 이렇게. 아, 어머니 이거 드시면은
어, 너무 감사하시다.
예, 예.
홍삼이라서 그냥 아침에 주무시고 일어나면은 눈이 번쩍 뜨시는 거예요. 힘이 막. <laughs> 그리고 야, 이게 전복죽에다가 이것도 어간장이네요, 어간장.
몸에 좋은 전복죽도 줬어요. 간장에다 그러네 어르신 거 몸에 굉장히 좋은 거.
어,
이야, 어떠세요? 이 물건들이 보니까.
다 좋네요.
음,
다 좋은 거고 내한테 딱 필요한 거예요.
다 필요한 거고.
예, 예.
어.
왜냐하면은 요새 어른들이 요 나이, 우리 나이 돼갖고 이런 걸 못 먹는 사람이 많아요.
음. 어, 원래 햄 같은 거.
예, 예.
어.
근데 우리는 어릴 적에 미군 부대 그게 해놔놓으니까네.
예. 어? 예, 예.
우리 오빠가 미군 부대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이거 많이 드셔보셨네.
이런 거 가고 이 딴 어른들 안 먹는 걸 잘 먹어요.
어. 어.
<laughs> 아, 치즈 같은 것도 잘 먹고요.
아, 치즈.
<laughs> 예, 예,
어, 치즈도 잘 드시고, 햄도 잘 드시고. 오, 진짜 미제 햄부터 길들이셨으니까.
예.
어, 선생님, 어머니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좋으네요. 예.
네, 저도 담당자로서 저희 어르신이 이렇게 이웃에게 좋은 물품을 같이 전달을 받아서 굉장히 좋아하시니까 저도
예. 예.
왜 이렇게나 그래서 감사합니다.
마음이 어, 항상 저희
고마워요.
예.
어르신이 항상 감사하다는 말 정말 자주
<laughs> 네,
그러니까.
하시거든요. 그리고
고마워요.
예.
뭘 하나 항상 커피 타주시고.
그러니까.
<laughs>
수민 쌤 어떠세요? 수민 선생님 좋은 아이디어 내셔가지고 기획하셔가지고 이런 일이 지금 성사가 되고 있는데.
아이고, 왜 이렇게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어, 저희도 이렇게 나눔해주신 물품을 이렇게 꾸러미 만들어서 전달 드렸을 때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기부해주신 분들도 더 뿌듯하고 이런 나눔이 더 잘 선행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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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선행과 나눔으로 이웃기웃 캠페인, 어르신들의 또 행복을, 미소를 만들어줄 수 있는 좋은 일 또 해봤습니다. 우리 끝으로 우리 행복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자, 여러분의 선행으로 행복을 만들어요.